제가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. 영화에서 이제 경찰관들이 사람을 때리는 거를 봤나 봐요. 그 물어본 사람이, 야, 경찰관들은 진짜 저렇게 사람 패고 그러냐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. 영화 속에서 경찰관들이 뭐 피의자라든가 참고인이라든가 서로 뭐 싸우는 경우도 있고 일방적으로 패는 경우들도 있잖아요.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을까요? 실제로 그런 일이 있으면은 독직폭행, 또 불법체포 감금, 직권남용 이런 혐의로 실형을 살게 됩니다. 벌금으로 끝나지 않아요. 벌금 자체가 없어요. 법, 법정형에. 직권남용, 불법체포 감금, 또 폭행 가혹행위, 공의, 징역형하고 자격정지형만 규정되어 있습니다. 벌금형이 없어요. 그래서 무슨 뭐 범죄도시 같은 영화에서 막 사람 체포할 때 두들겨 패고, 물론 상황에 따라서 법령에 의한 정당행위로 인정될 수도 있는 여지도 있지만 그냥 아무런 그런 게 없이 패는 장면들도 있더라고요. 습관적으로. 근데 그런 장면은 뭐 정당행위로 인정되지 않고 독직폭행으로 입건될 확률이 높다. 결국 그런 것은 영화는 영화일 뿐 현실이 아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런 장면도 제가 한번 본 것 같아요. 주인공이 채권을 추심하러 어디에 갔어요. 건달 같은 애들인데 채무자들이에요. 건달 소굴에 들어갔는데 채권 추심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. 서로 기싸움을 하다가 도라이버로 뺨에 그냥 찔러 넣어요. 그러면 이쪽 뺨으로 탁 튀어나오고 뭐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. 이게 뭐 딱 들으시면 뭔지 아시겠지만은 제가 그 제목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. 근데 이제 웃긴 게 그렇게 하고 돈을 또 받아. 채권 추심을 해요. <laughs> 근데 그게 과연 현실적이냐. 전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도라이버 위험한 물건이죠. 그걸 사용해가지고 상해를 입힌 거죠, 여기에. 생리적 기능을 훼손시켰어요. 그거는 특수상해로 의율될 수가 있고, 특수상해는 법정형에 벌금이 없어요, 마찬가지로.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징역에 처해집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얼굴에 도라이버를 하는 게 상해가 아니라 그냥 이건 살인의 고의다, 이렇게 의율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죽지 않았다 하더라도 살인 미수로 될 수도 있다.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그 사람이 얼굴에 상처를 받게 되면 추상장애라 그래서 거기에 대한 미용 성형비라든가 뭐 위자료라든가 손해배상 청구를 엄청나게 당할 수가 있어요. 영화는 영화일 뿐입니다. 가볍게 한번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박변통찰이었습니다.